자, 이렇게 해서 이제 주제 협의와 목표 확인이 끝나고 나면 다섯 번째는 뭐냐면 이제 현실인식 단계로 가는 거죠. 현실인식. 자, 이 현실인식 단계에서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제 이면을 탐색해 보는 거예요. 주제 이면을 탐색한다. 자, 주제 이면을 탐색한다는 것은요. 주제가 뭐죠? 영어 실력 향상이잖아요. 이 사람은 도대체 왜 영어 실력을 향상하려고 하고 무엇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런 목표를 갖게 했을지 이런 것이 궁금하지 않아요?
네.
그죠?
네.
어. 그러니까 그거를 좀 탐색해 봐야 돼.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물어봐야 될 게 계기나 동기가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음.
계기 또는 동기가 뭔지. 계기나 동기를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물어보면 될까요? 어, 영어 실력을 특별히 이렇게 향상시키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좀 들려주시겠어요? 혹은 어떤 계기로 그런 목표를 갖게 되셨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요, 대부분의 고객들은요, 사실은 오늘 무슨 얘기를 좀 나누고 싶으세요? 이럴 때 이미 계기나 동기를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네.
어, 제가 최근에 뭐 외국인들을 만났는데 소통이 안 되고 답답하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를 장황하게 하면서 오늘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네.
이렇게 얘기했다면 여기서 계기나 동기를 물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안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안 들었다는 얘기지 지금. 그리고 지금 형식적으로 대화를 하고 있다는 거지.
음.
이쯤에서 이런 질문을 해야 되니까 하고 있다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맥락에 따라서 질문을 하고 듣고 대화를 해야 자연스러운 대화잖아요. 그러면 벌써 여기서 아, 그런 계기가 있어서 그런 동기로 영어를 잘하고 싶어 하는 거군요. 이해가 됩니다. 이러면 벌써 여기서 요거 다룬 거죠.
네.
그럼 여기서 특별히 질문 안 해도 되겠죠?
네.
음. 두 번째, 의미나 의미 또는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 주는 거예요. 의미나 중요성. 즉, 고객님에게는 이 영어 실력 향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질문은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고객님한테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영어를 잘하게 된다는 것은 고객님의 삶에서 어떤 면에서 그렇게 중요한가요? 그러면은요, 사실은 아주 고상한 어떤 그 욕구나 동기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죠?
음.
어. 아이가요, 어? 목표가 뭐니? 그러니까 반에서 게임 일 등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놈의 새끼가 공부는 안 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의미나 중요성을 물어봐 줘야 돼요. 뭐라고 물어봐 줘야 돼요?
그게 저한테 어떤
그렇지, 아들. 우리 아들이 반에서 게임으로 일 등 한다는 것은 아들한테는 어떤 의미야? 어떤 의미가 있어? 어떤 면에서 그렇게 중요해? 엄마, 내가 공부는 못해도 게임은 짱이야. 애들이 요즘 공부만 하는 줄 알아요? 게임 잘하는 애가 짱이야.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지. 와, 너한테는 진짜 게임이라는 게 의미 있는 일이었구나. 근데 엄마는 그것도 모르고 매번 못하게 했으니 미안하다, 야. 근데 좀 쉬면서 해라. 네? 어. 어. 그러면 자녀하고도 대화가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네. 그러니까 의미를 물어봐줘야 돼. 사람한테는요, 모든 행동과 결정과 이 언어에는 의미가 있어요. 내면에 있는 의미.
네.
이런 것들을 좀 드러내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여기다 쓸게요. 세 번째는 어, 욕구를 물어봐줘야 돼요.
네.
욕구. 욕구. 자, 욕구는 뭘까요? 자, 욕구. 이런 거예요. 영어 실력이 향상되면 그걸 통해서 뭘 얻고 싶은 거예요?
음.
이게 욕구를 묻는 거죠.
음.
이렇게 물으면은요, 십중 팔구는 아, 그야 제가 비즈니스도 좀 확장하고요. 사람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좀 더 많이 이렇게 좀 영어로도 코칭하고 영어로도 강의도 하고 뭐 이럴 수 있으니까 어, 뭐 그러고 싶은 거죠. 이렇게 머리에서 그동안 생각하고 있던 피상적인 것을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근데 여기서의 이 욕구를, 욕구를 이런 식으로 질문하면 어때요? 여러분의 비언어, 고객님, 우리 고객님이 진짜 영어를 잘해서 진짜 얻고 싶은 건 뭔가요? 지금 코치의 이 눈빛과 목소리 톤과 뉘앙스가 지금 여기에 있는 걸 묻는 게 아니라는 것을 고객도 알겠죠. 그러면 고객도 더 깊이 생각하게 돼 있어요.
음.
아, 그래, 내가 진짜 영어를 통해서 뭘 얻고 싶은 거지? 그러면 쉽게 대답 못 해요.
음.
근데 여러분이 그냥 잠잠히 호기심 어린 눈으로 이렇게 기다리고 있잖아요.
음.
저를 드러내고 싶은 거 아닐까요? 어? 그게 무슨 말씀이죠? 좀 더 얘기해 보실래요?
음.
음. 그러니까요, 영어를 잘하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제 존재감이 드러나잖아요. 아마 어쩌면 그런 것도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고객이 어떤 목표를 가졌을 때요, 그 저 뱃속 내면에서 가지고 있는 그 욕망과 욕구가 이 목표와 연결이 됐을 때 드라이브가 걸려요.
음.
이건 진짜 내가 해야 되는 목표구나 하는 확신과 동기부여가 된다고요.
확신.
근데 그냥 피상적으로 우리가 질문하면 피상적인 대답만 해요. 그런 거는 드라이브를 걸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안 한 것보다는 낫겠죠. 그러니까 같은 질문이라도요. 어떤 질문들은 꼭 깊이에서 끌어나오게 하려면은요, 여러분이 질문하는 비언어를 신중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욕구를 물어봐 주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한 시간 코칭이라면 가치도 물어봐 주는 게 좋아요. 가치. 그럼 이때 이제 가치는 뭐냐면 이렇게 물으면 어때요? 어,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고객님한테 어떤 가치가 있나요? 그럼 이 질문은 어? 아까 그 질문 제가 받은 것 같은데요? 이럴 수 있죠. 왜? 어떤 질문하고 유사해요? 의미 질문하고 유사하잖아요. 영어를 잘한다는 고객님한테 어떤 의미가 있어요? 이 질문이나 영어, 영어를 잘한다는 고객님한테 어떤 가치가 있어요? 이 질문이나 비슷하잖아요, 뉘앙스가. 그러니까 똑같은 대답을 할 가능성도 있고요. 아까 했던 질문을 왜 또 하지? 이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질문은 그런 의미로 하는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때 이 가치는 고객이 지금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와 고객이 평소 추구하는 소중히 여기는 가치와 어떤 연결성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해야겠죠. 고객님이 평소 추구하는 중요하게 여기는 어떤 것이 지금 이런 목표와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제 생각할 거 아니에요. 나는 평소에 뭘 중요하게 여기지? 고객들은 가치라는 말, 뭐 이런 말 우리한테는 익숙한데요. 고객들은 별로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평소에 뭘 중요하게 여기길래 그런 목표를 갖게 한 걸까요? 그죠? 어. 그래서 평소 추구하는 가치와 이 고객의 지금 현재 목표가 얼라인이 되는지 얼라인이 안 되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면 고객이 추구하는 가치가 뭐 변화와 성장이다. 어? 변화와 성장이다. 그러면 이 영어 실력 향상이라고 하는 영어 실력 향상이라고 하는 이 목표는 얼라인이 되죠. 근데 이 사람이 자족하고, 그죠? 네. 현실에 그냥 감사하고, 현재에 감사하고, 그죠? 이거는 사실은 최고의 영성이에요. 이런 사람을 동기부여시키려고 하면 안 돼요. 어, 이분은 그냥 살도록 둬야 돼요. 왜냐하면 원래 우리가 이렇게 살려고 이런 노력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미 완성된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미 그 경지에 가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뭘 막 이렇게 동기부여 시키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어, 그러니까 이 영어 실력 향상이라고 하는 것과는 지금 얼라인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한 시간 코칭이라면 이런 걸 다뤄줘야 돼요. 고객님, 어, 우리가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고객님이 평소 추구하는 이런 가치와, 그죠? 가치는 지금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은 자족이고 현재에도 안 좋아, 아, 저기 만족스럽고 뭐 이런다는 건데, 영어 실력 향상이라고 하는 것과는 조금 뭔가 이렇게 어, 불일치해 보이는데, 혹은 언밸런스해 보이는데, 혹은 안 해도 될 것 같은 진짜 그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 이 얘기는 뭐냐면 이 목표가 이 목표가 진짜 당신의 목표냐 이거예요. ownership이 당신에게 있냐는 거예요. 아니면 남들이 다 영어 붐 해가지고 뭐 하니까, 특히 다이어트, 여성들 다이어트 있잖아요.
음.
어떤 사람은 결혼해서부터, 아니 결혼 전부터 해가지고 결혼한 지 이십 년 됐는데 아직도 다이어트를 계속 입에 얘기하지만 살을 못 빼고 있잖아요. 그럼 그게 진짜 자기 목표일까요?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치는 괜한 일에 힘 빼지 말고, 고객도 그냥 힘 빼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사시죠. 이렇게 얼려야 돼요. 아유, 그 그냥 편안하게 사셔요. 이렇게 살짝 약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고객들이 아, 아니요 코치님, 나 이번에는 반드시 할 거란 말이에요. 막 이런다고. 그러면 이때 보세요 고객님, 어떤 사람은 이렇게 변화와 성장이라는 가치가 있어서 살을 빼려고 하시는데요. 이런 분들과 고객님처럼 현재에도 자족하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는 이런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살을 빼는 것과는 누가 더 노력을 해야 될까요?
아래 사람이 훨씬 음.
저죠. 그러면 약속하세요. 남들보다 두 배, 세 배로 하겠다고 하는 것을 실행할 의지가 있, 보여주시면, 하겠다고 저한테 commitment 하시면 제가 이 주제로 코칭할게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그냥 다른 주제로 얘기하죠. 그래서 헌신을 끌어내야 돼요.
음.
아셨죠?
네.
우리도 마찬가지. 남들이 뭐 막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나도 뭘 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이건 내가 진짜 원하는 목표인가? 이거를 생각해 봐요. 그래서 요거 이해되시죠? 어, 자, 그래서 요 가치를 물어보는 질문은 이런 의미에서 하는 질문이다.
음.
네. 자.